오늘 첫 번째 차량 K8 하이브리드, 이 차량은 노블레스 등급이고요. 헷갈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이게 색깔도 외관 컬러도 똑같고 실내 컬러도 똑같아가지고 좀 헷갈리실 수는 있지만 이 차 먼저 하도록 할게요. 자, K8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차량 23년 11월 한 4개월 됐다, 맞죠? 4개월 된 차 8,755km, 8,755km입니다. 무사고 차량이고요. 금액은 3,960만 원인데 옵션이 좀 괜찮게 많이 들어가 있는, 풀옵션은 아닌데 괜찮게 많이 들어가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뭐 외관은 뭐 4개월 정도 8,700km 정도밖에 주행을 하지 않아서 특별히 뭐 짚어드릴 게 없습니다. 없을 만큼 깨끗하게 주행을 하셨고 크게 데미지라든지 이런 건 없어서 뭐 걱정 안 하시고 타셔도 될 것 같고, 아, 여기는 오늘 그쳤다고? 저 맞아요. 여기도 비가 안 와요. 아, 비가 오냐고 물어봤구나. 비 안 옵니다. 비가 좀 그만 왔으면 좋겠어요. 이거 나중에 피디님 저거 광고 좀 띄워주세요. 옵션이 들어가 있는 게 꽤 많이 있었어 가지고 뭐가 있는지 저도 헷갈리네요. 그래서 외관은 크게 특별히 짚어드릴 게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K8 디자인에 대해서 좀 호불호가 좀 많이 나뉘기는 하죠. 근데 생각보다 저는 호 쪽에 가깝거든요. 그래서 뭐 대형차 느낌에 있어서는 크게 뭐 모자라지 않지 않나. 근데 K8이 왜 인기가 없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모르겠는데 그 부산 지점의 지점장님도 이 차를 타고 있는데 뭐 저희도 한 번씩 업무 때문에 타다 보면은 크게 뭐 모자람 없이 잘 운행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괜찮다고 생각이 들고, 그 인스파이어 맞죠? 무브먼트 인스파이어라고 하죠. 네. 광고에 지금 신형 동일하게 나오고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으로 들어가 있죠. 이렇게 잘 열고 닫히는 거 열어놨고요. 외관은 G색입니다. G색이라서 호불호 없이 관리하기도 아주 편한 G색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, 7,800km 정도밖에 주행을 하지 않아서 타이어는 그냥 새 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타이어는 새 거고 휠 스크래치도 거의 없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. 없습니다. 네, 그래서 아주 깨끗하다. 이런 차들은 소개를 하거나 광고를 올리고 나면은 사실 금방 판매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빨리 좀 팔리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네, 뭐 오늘 저 댓글에 적은 것처럼 그 KNN 아시죠? 부산 방송이기는 한데 뭐 뉴스 촬영을 했거든요. 네, 뭐 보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아주 차는 깨끗하다. 이게 외관은 G 색깔이 진회색이고 실내는 약간 옅은 브라운 컬러, 베이지와 브라운 사이 컬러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시트도 아주 깔끔합니다. 깨끗하게 주행이 되어 있고, 후면부를 보더라도 요즘 이제 트렌드에 맞춰서 일자형 테일 램프 이렇게 잘 구현이 되어 있고, 트렁크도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어서 사용하시기에 편리하다. 깨끗합니다. 뭐 특별히 외관에 대해서는 짚어드릴 만한 내용이 전혀 없습니다. 네, 고지할 만한 내용도 없고 아주 깨끗한 상태 그대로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운전석도 휠 스크래치 전혀 없고 타이어는 뭐 새 거인 상태 그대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2열도 마찬가지로 운전석 쪽도 깨끗하게 되어 있고, 여기 옵션 저기 보면 2열의 armrest 쪽에 컨트롤러가 있죠. 저 옵션입니다. 네, 이렇게 비닐도 뜯지 않은 상태로 잘 보관이 되어 있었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자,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시동을 걸어도 크게 특별히 뭐 그 소음이라든지 이런 건 없죠. 네, 그래서 드라이브와이즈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. 파노라마 선루프 뭐 지금 열려 있지만 닫는 것도 아무 문제 없이 잘 열고 닫히고 하고 있습니다. walk-in 시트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열선 시트, 통풍 시트, 뭐 핸들 열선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, 차량 키도 이렇게 두 개가 잘 보관이 되고 있고, 여기 보시면은 리모트 원격 시스템, 밖에서 넣었다 뺐다 하는 요것도 기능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. 그리고 뭐 다이얼식 핸들, 후방 후진 넣으면은 후방 카메라 이렇게 360도 around view로 나오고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방향 지시 등으로 왼쪽을 넣으면은 사각지대 화면으로 확인할 수 있는 이런 기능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내비게이션 당연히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애플 카플레이 혹은 안드로이드 오토도 가능하고, 뭐 이렇게 터치도 잘 되고, 이 디스플레이가 약간 이렇게 곡선형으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시인성이 좀 되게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핸들도 깨끗하게 되어 있고, 여기에 나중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ambient light가 있는데 여기는 안 들어가 있지만 이것도 open pore 방식으로 우드 트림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좀 K8의 특징이죠. 요렇게 지금 요 상태는 공조장치 껐다 켰다 하는 거를 보면 되고, 요거를 눌려서 하면은 이제 인포테인먼트 뭐 그런 멀티미디어 시스템 껐다 켰다 하는 거 요렇게 할 수 있는 통합으로 되어 있어서 좀 깔끔하게 디스플레이는 좀 깔끔한 느낌이 있어서 장점이 될 수는 있습니다.
이 전차주분께서 이거 뭐냐, 그 자석이죠. 자석 이거를 꽂아 놔가지고 요게 뭐 이렇게 되진 않지만 이렇게 하면 이 자석이 붙을라나요? 제 폰이 맥세이프 네 되나? 안 되네요. 맥세이프는 안 되네요. 뭐 그러니까 동그란 게 아니라서. 네. 어쨌든 자석 뭐 거기 있으면 쓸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, 차가 워낙 깨끗해서 뭐 특별히 막 보여드릴 게 없습니다. 기아 커넥트 뭐 이런 거 다 있고요. 그다음에 파우더 미러도 이렇게 잘 LED 잘 나오고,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뭐 블랙박스도 전차주분께서 장착해 놓은 거지만 작동을 잘 하고 있죠. two 채널로 앞, 뒤 다 나오고 있습니다. 하이브리드 차량이죠. 하이브리드 차량이다 보니까 연비가 좋습니다. 연비 보세요. 18.4km입니다. 평균 연비가 18.4km입니다. 그래서 뭐 거의 뭐 20km 가까이 육박한다고 보시면 되겠고, 지금 주유 게이지를 보면은 뭐 한 진짜 요 정도밖에 없어요. 주유 게이지가 요거밖에 없는데도 93km까지 가능하다고 나와 있고, 중요한 거는 요 정도 있으면은 주유를 해달라고 불이 들어오잖아요. 불도 안 들어와요. 그래서 연비가 아주 좋다, 좋은 차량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요즘 뭐 아까 촬영한 것도 하이브리드 관련해서 <clears throat> 촬영을 했는데, 하이브리드라고 하면은 혜택이 좀 많죠. 뭐 이제 이전비, 취등록세도 뭐 올해까지는 40만 원 감면을 해준다고 하고, 그 다음에 공영 주차장 이런 데도 50% 반값 할 수가 있고, 뭐 공항 주차장, 뭐 역 주차장 이런 데도 다 50%이기 때문에 좀 혜택이 많기도 많고, 그 다음에 저거 뭐 연비도 좋으니까 아주 그 실제로 운행을 하면서 유지비가 많이 저렴한 차량이지 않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광고로 넘어가서 추가 옵션이 뭐가 있냐면, 이 차량은 네, 스탑, 네. 전자제어 서스펜션도 들어가 있어요. 이게 우리 서스펜션 모드를 바꿀 수 있는 댐핑 조절이 되는 89만원짜리 전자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109만원, 그다음에 드라이브와이즈 119만원, 요렇게 220만원, 200, 한 300만원치, 300만원 정도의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고, 타이어는 새 거고요. 네. 광주에 거주하시는 50대 남자분이 타시던 차 요렇게 잠깐 타시고 저희 쪽으로 차를 매입을 해 주셨습니다. 지금 소개해드리는 차량이 K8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등급의 파노라마 선루프, 전자제어 서스펜션, 그 다음에 드라이브와이즈 추가로 들어가 있는 차량, 2023년 11월 등록 8,700km 탄 차량 3,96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